기사단에 못 간지도 좀 됐네 진 단장이랑 리사는 요즘 뭐하고 있으려나 우리 가서 확인해 보자 <뭐라> <뭐라> 안녕 귀염둥이 오늘은 무슨 일로 왔어 책 보러 왔니 아니면 날 보러 왔을까. <laughs> 여전히 다정하구나 근데 어쩌지 오늘 마침 처리해야 할 업무가 있어서 같이 차 마실 시간은 없을 것 같아 우와 리사가 열심히 일하고 있다니 흔치 않은 일인데 그러게 마지막으로 연구를 열심히 한건 아카데미아에 있을 때였지 아마 진지하게 머리를 쓰는 건 오랜만이라 정말 힘드네 <laughs> 관심이 있어 보이네. 너도 같이 하려고? 그럼 나랑 같이 학창 시절로 돌아가 볼까? 갑자기 업무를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지 마. 싫어? 나랑 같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인데 한 마디 더 붙이자면 보수도 상당하다. 단 너도 알겠지만. 기사단에선 연금술에 관련된 연구를 계속하고 있었잖아. 하지만 연구가 대부분 실험실에서 진행되는 만큼 일반 사람들은 연금술에 대한 이해도가 그리 높지 않아. 그 결과 그동안 연구에 투자한 비용에 비해 그 효과가 널리 퍼지지 못했지. 그래서 지인은 민간에 연금술의 산물을 보급할 계획이야. 현 단계에서는 연금 포션이 되겠지? 난 평소에 도서관 일을 마치면 기사단의 포션 보급 관리를 도와주고 있거든 게다가 약물학은 내가 전에 연구했던 주제 중 하나라 지는 내가 이 일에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나 봐 하지만 사람들의 일상 수요를 맞추려면 재료도 조절해야 하고 제조 방식도 간소화할 필요가 있어서. 처음엔 간단했던 과제가 점점 복잡해지더라고. 설마 우리더러 연구를 도와달라는 건 아니지? 우린 연금술 이론에 대해 아는 게 별로 없는 걸? <laughs> 아니야 너희한텐 더 알맞은 업무를 생각해뒀어. 제조기술 연구는 안정적으로 진행 중이지만 사람들의 사용 피드백이 수집되지 않아서. 수요를 만족하는지 파악하지 못하고 있거든. 포션을 개발하면서 피드백도 수집하려면 더 효율적인 방법이 필요하겠더라고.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바로 연금 포션을 판매하는 상점을 여는 거야. 그러면 포션을 제조하는 동시에 사람들의 일상 수요도 파악할 수 있을 테니까. 우와! 두 업무를 하나로 합치다니, 역시 리사다운 발상이야. 맞아. 그리고 이 일에 가장 적합한 사람은 역시 우리 기사단의 에이스 여행자겠지. 아카데미아에 있을 땐 학생들끼리 서로 과제를 도와주곤 했거든. 우리 귀염둥이도 청춘의 삶을 느껴보고 싶지 않아? 아휴, 하여간 말은 듣기 좋게 잘한다니까. 좋아. 역시 열정이 넘치는구나. 업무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내가 직접 보수를 준비해 줄게. 가게의 사전 준비는 다 해놨어. 앞으로 어떻게 할지는 자리를 옮겨서 얘기하자. 여기가 바로 가게를 열려는 곳이야. 이사단 전체가 노력한 성과라고 볼수 있지. 가게를 여는데 필요한 자금은 진이 준비했어. 포션 제조에 필요한 약재와 장비들은 알베도랑 설탕의 도움을 받았고 이후에 물자 보충은 보급소대가 맡아줄 거야. 이제 너희도 합류했으니 내 부담이 정말 많이 줄어들겠는걸? 요 며칠 동안... 기사단 이 가게 홍보 를 해왔 으니까, 우 리만 준비 되면 정식 으로 오픈 해도 돼말 나온 김 에, 이 약재 들을 가지고 포션 을 한번 제조 해봐 약재 를 연금 솥에넣고 순서 대로 조작 하면 포션 을 제조 할수있 어. 쿠션 제조가 끝난 것 같네. 그럼 이제 진열해서 팔아 봐. 이 정도면 가게 오픈 준비는 끝난 거겠지? 우리 저기서 좀 쉬면서 손님을 기다려보자. 좋아. 1차로 생산한 포션을 순조롭게 팔았구나. 아주 좋은 시작이야. 앞으로 무슨 포션을 만들지는 시장 정보를 참고해야 할 거야. 최근 소식을 살피면서 사람들에게 어떤 포션이 필요한지 추측하는 거지. 이건 경영의 필수 스킬이란다. 음, 난이도가 조금 있어 보이네. 흐흐흐, <laughs> 걱정하지 마. 최근의 시장 정보는 내가 이미 정리해뒀으니까 어때? 앞으로 어떤 포션을 팔지 아이디어가 떠올랐니? 그럼 새로운 약재를 한번 재배해봐. 이 약재들은 생물 연금술로 처리를 해서 저마다 다른 효능과 특징이 있거든. 어떤 약재를 넣느냐에 따라 최종적으로 만들어지는 포션도 달라지니까 여러 조합을 시도해 보는 게 좋아. 자, 그럼 직접 가서 해보렴. 재배 과정에 점점 익숙해지고 있나 보구나. 아, 보급소대의 기사가 도착한 것 같네. 정기적으로 물자를 보급하고 있으니까 이따가 가서 얘기를 나눠봐. 그리고 나선 네가 자유롭게 실력을 발휘하면 돼. 맞아. 왜 갑자기 우리만 이렇게 바빠진 거냐고. 리사, 넌뭐 하는데? 나? 나야 물론 우리 귀염둥이가 경영과 연금 기술을 순조롭게 익히도록 도와야지. 끝까지 널 응원할게. 파이팅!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명예 기사님, 그리고 시정 페이무님, 안녕하세요. 보급소대 기사 프레다 인사드립니다. 야, 이젠 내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구나. 히히. 근데 시종이라니. 난 파트너거든. 아, 죄송해요. 실수로 유행소설에 나오는 말을 따라해버렸네요. 두 분의 업적은 가히 전설이라고 볼수 있어요. 정말 부러워요. 저도 곳곳을 모험하는 방랑기사가 되고 싶어요. 분명 엄청 재밌겠죠? 맞아요. 저도 그런 날이 오길 기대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도 지금 역시 맡고 있는 일에 충실히 임해야겠죠? 단장 대행님이 여러분의 경영 사업을 최선을 다해 도우라고 지시하셨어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최근에 새로운 물자가 들어왔어요. 필요한 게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귀염둥이, 뭐 물어볼 게 있니? 약재를 연금솥에 넣고 순서대로 조작하면 포션을 제조할 수 있어. 어떤 약재를 넣느냐에 따라 최종적으로 만들어지는 포션도 달라지니까 여러 조합을 시도해봐. 귀염둥이, 뭐 물어볼 게 있니? 이 약재들은 생물연금술의 처리를 거쳐서 저마다 효능과 특징이 다르니까 만들고 싶은 포션에 따라 알맞은 약재를 재배해봐. 귀염둥이, 뭐 물어볼 게 있니? 무슨 포션을 만들지는 시장 정보를 참고해야 해. 내가 최근에 시장 정보를 정리해뒀으니 진열대에서 확인해보렴. 귀염둥이, 뭐 물어볼 게 있니? <laughs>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 야, 안녕? 오랜만이야 어? 북두랑 유라네? 근데 둘이 아는 사이였어? 옷깃만 스쳐도 2년이라잖아. 몇번 만나다 보니 익숙해진 거지. 여기 북두산 장관은 돈만 한 구에서 알게 됐어. 몬드성의 물자를 구매하러 왔길래 같이 여기저기 다녀지고 있지. 우와, 유라가 나서서 친구를 사귀다니 내가 제대로 들은 거 맞지? 흠, 북두산 장관은 알게 된지 얼마 안 돼서 친구까지는 아니야. 그냥 기사로 서 마땅히 친절를 베풀었을 뿐이지. 어? 우리 같이 다닐 때 말이 꽤잘 통했다고 생각했는데 예의상 받아준 거였어? 아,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난 그냥 내가 전에 실례를 많이 해서 나랑 친구하고 싶지 않을까봐 아직도 그 일을 신경 쓰고 있던 거야? 에이, 난 그런 거 마음에 안 담아둔다니까 오해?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 아 그게. 며칠 전에 돈만 한구에 잠시 함대를 정박하고 피로도 풀겸 선원들과 술집에 갔거든? 근데 거기 취객들이 심상치 않게 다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말리러 갔지? 아니, 근데 두 녀석이 다내 말을 안 듣지 뭐야? 그래서 내가 좀 머리를 식혀줬거든. 그때 마침 순찰 중이던 유라가 들어와서 그 혼란스러운 장면을 발견하고 말았는데. <laughs> 그 다음은 내가 설명할게. 얼마 전 돈만항구의 부두에서 밀수품이 잇따라 발견됐어. 그래서 우리는 순찰을 강화했지. 근데 그날 마침 못 보던 선원들이 나타난 거야. 난 혹시 몰라서 북두 선장에게 입항 허가서를 보여달라고 했어. 북두 선장은 허가서를 안 가져왔다며 직접 항무 직원한테 확인하라고 했지만 난 끝까지 동행을 요구했어. 그 결과 유쾌하지 않은 일이 일어났지. 에이, 너도 네 일을 했을 뿐이잖아. 나도 그때 몇잔 마신 상태라 말이 좀 거칠었고 아무튼 같이 배로 돌아가서 서류를 확인한 후에 오해는 잘 풀었어 그리고 그냥 넘어가기엔 좀 찝찝해서 내가 한잔 사겠다고 했지 그렇게 앉아서 얘기하다 보니까 말이 잘 통하더라고 결국은 술집 영업이 끝날 때까지 수다를 떨었지 북두산장이 다음날 몬드성에 간다는데 나도 마침 기사단에 제출해야 할 서류가 있었거든 그래서 같이 다니게 된 거야. 아까부터 말하고 싶었는데. 우리 이제 친구잖아? 근데 뭘 그렇게 예의를 차려? 그냥 북드라고 불러. 아, 응. 그럴게. 아무튼 기사단에 돌아왔는데 너희가 가게를 열었다는 소식이 들리더라고. 그래서 북드랑 같이 인사하러 온 거야. 맞아. 나도 마침 몬드의 연금 포션은 뭐가 다른지 궁금했거든. 글쎄. 난 건강한 편이라서 말이지. 바다에서 필요한 약도 다 있고, 아니면 어디 보자. 혹시 심신을 진정시키고 잠을 폭자게 해주는 포션도 있어? 북두, 평소에 잠을 잘못 자? 아니, 난 엄청 잘 자지. 눈 감고 눕기만 하면 아침까지 기절이야. 근데 먹고 자는 건 괜찮은데 잠을 설치는 친구가 있어서 부자병인지 맨날 뭘 궁리하느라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네가 말하는 친구가 설마... 맞아, 어차피 진귀한 보물 같은 건 맨날 볼 테니 긴장을 풀고 푹잘수 있다면 그게 더 귀한 일이 되겠지. 좋아, 주문 접수했어. 그럼 잘 부탁할게. 그럼 유라는 뭐 필요한 거 없어? 음... 한 번에 너무 많은 포션을 만들려면 너희가 너무 힘들 것 같아. 북두는 멀리서 왔으니까. 일단 북두컵부터 만들어줘. 내가 필요한 포션은 나중에 유격대 거랑 같이 리사한테 전해주면 돼. 히히, <laughs> 유라는 다른 사람을 참잘 챙기는구나! 응, <laughs> 그런가? 항상 기사단 모두에게 도움을 받다 보니까 거기서 어느 정도 배웠나 봐. 하지만 아직 부족해. 다음에 또 분쟁을 마주하면 그때는 좀더 평화롭게 해결해봐야겠어. 났을 때보다 유라랑 친구가 되고 싶어 하는 사람이 훨씬 많아졌잖아. 각설이가 말한 것처럼 바람의 방향은 항상 바뀌기 마련이라고. 응, 고마워. 다들 이 호의는 꼭 기억해두겠어. 포션 제조는 잘 돼가? 문제가 생기진 않았지? 좋아. 이제 선물도 다 준비됐네. 이제 돌아갈 거야? 돈만 한 그룹 돌아가는 거라면 계속 같이 가도 돼. 응? 한 바퀴 돌아봤으니 슬슬 가야지. 동료들을 계속 기다리게 할 수는 없으니까. 여행자, 페이몬. 다음에 또 보자고. 장사 잘되길 바랄게. 나도 유격대를 대표해서 감사 인사를 전할게.